우선 라디오 디제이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정말 해보고 싶었던 직업 중에 하나였는데요. 기분이 좀 꿈 같다고 해야 될까요? 지금 맡은 가요광장 디제이 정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점심 먹고 막 졸리고 기운이 빠질 때쯤 정말 힘을 내야 되는 시간대잖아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제가 가지고 있는 좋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많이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했을 때 타이머를 설정하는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타이머를 설정을 해주시면 음흠, 둘, 근데 빛을 잘 찾아야 돼요. 셋. 정은지의 가요광장은 언제 들어도 재미집니다. 지금 바로 청취해주세요. 팔십구 점 일 메가헤르츠 쿨한 에너지 정은지의 가요광장 많이 사랑해주세요.